어, 법륜스님의 좋은 말씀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다름 아니라 이제 최근에 제가 좀 많이 정신적으로 좀 많이 그 괴로움을 좀 겪고 있는데요. 이게 좀 길, 길겠지만 좀 진지한, 문- 이게 개인적인 문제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저한테는 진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그 적어놓은 거 읽겠습니다. 아, 저는 좀 있으면 졸업을 눈앞에 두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저는 그 이번 방학 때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 같은 거, 즉 알바 같은 거나 해보면서 제 역량도 키우고 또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나갈 준비도 하고 싶습니다. 근데 부모님께서는 그런 거 하지 말고 그 공부만 하라고 해가지고 저번 주도 이 문제로 계속 다퉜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설득해도 저의 말을 안 들으시는데 저는 그냥 제 방향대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학기 첫날에 그, 세, 그 세웠던 초심이 이제 흔들리고 있거든요. 이게 초, 초심이 약간 좀 유치할지도 모르겠지만요. 이게 그 취업하기 전까지 제가 그 취미 같은 거 자제하긴 했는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고 이게 좀 약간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른 성향의 취미거든요. 이게 돈, 그러니까 그런 문제인데 제가 요새 이거 이것 때문에 많이 흔들려가지고 다시 그 옛날 그 빠졌 그때로 또 돌아가게 될 것 같아서 그 옛날로 돌아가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나아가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 자기 옛날에 약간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어요.
아, 예, 좀 약간 좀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옛날 그때로 돌아갈까 지금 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런 거 아닌데 그게 예전에 그 많이 좀 모아 많이 그런 거 그 뭐 모은 걸 좋아했었는데 그게 삼 그것 때문에 그 다 주위에서 가끔 그 싸울 때도 있고 다툴 때도 있어가지고 그때 옛날처럼 그렇게 너무 빠지게 되면 옛날처럼 또 남한테 그렇게 피해주게 된 그런 때로 돌아갈 걱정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자기 지금 뭐가 꼭 즐기고 싶은 거예요? 뭘 꼭 하고 싶어서 부모님 반대를 무릅쓰고 하려고 그러는데
음, 저는 해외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
해외 취업을.
예.
해외 취업을 왜, 에, 그걸 해외 취업을 하고 싶으면 졸업하고 해외로 가면 되잖아요.
예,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언어는 그 할 줄 알아, 외국어는 이제 할 줄 알아가지고 지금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해외 취업 어느 나라로 가려고 아무 나라라도 괜찮아요. 어느 특정한 나라가 있어요.
아, 일본입니다.
일본.
예.
일본어를 좀 해요.
예, 할 줄 압니다.
음.
근데 일본 그러면 지금 언제 졸업이야?
어, 내년 이월에 졸업 예정입니다.
네, 내년 이월에 졸업하고 일본으로 가면 되잖아요.
예, 일단 그게 그 삼월 달부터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좀 이게 일본에서는 좀 다, 좀 채용이 좀 달라, 한국어가 좀 달라가지고 이게 그거에 맞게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문제야? 그 아버지는 무슨 공부를 하라는데 졸업하는데 공부를 중간에 가는 것도 아니고 졸업하고 가겠다는데 왜 문제가 돼요?
아, 그게 그 제가 일하면 이것저것 하면 또 아- 이것저것 하고 싶- 하면 또 다, 다 못 다른 건 못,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저는 돈을 좀 일단 제 개인적인 또
아버님이 자기 돈 벌어서 자기가 쓰겠다는데 공부만 해라 하는 건 아버지가 공부할 동안에 돈 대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그리고 대주면 고마운 일이잖아. 꼭 아르바이트를 해가 돈을 벌어야 돼요. 아버지한테 준다는데 받아 쓰는 게 낫지.
아 그러긴 한데
아, 보통은 안 줘서 문제지 왜 자기는 준다는데 문제예요.
아 그것 아 그게 그 제가 그것 말고는 그 부모님한테 또 너무 달라기엔 좀 미안해가지고 제가 그 외에 좀 벌어가지고
아니, 그 어디 쓰려고? 그래 물으니까 자꾸 일본 간다는 얘기만 하는데 어디 쓰려고?
아 제 생활비하고 이렇게 그
생활비 말고 그래. 어디 쓰려고? 아까 좀 돈이 많이 든다 그랬잖아요.
아, 그 부용돈 외에도 또 부족한 거 있으면은 제가 또 충당해서 쓰려고 하는 겁니다. 그 외에도 그 당에 그 이, 만약에 그 나갈 때쯤 되면은 좀 충분한 그 여유 야금 있으면은 그나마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네네. 그러면 어, 자기가 아버지가 주는 돈을 받아 쓰고 또 자기도 좀 더 벌고 그러면 수입이 많겠죠. 근데 아버님 말을 안 들으면 아버지가 돈을 안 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 나가서 버는 게 수월해요? 아버지 말 듣고 타 쓰는 게 수월해요?
아, 다 쓰는 게 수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만,
그럼 자기가 계산을 해봐야지. 아버지가 아버지 자기 집에 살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스무 살이 넘으면 자기 독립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네,
독립해야 되는데 집에서 잠도 자고 밥도 주고 학자금도 대주고 용돈도 주잖아. 그죠?
네,
스무 살 넘었는데 이건 줄 의무가 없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런데도 주는 이유는 뭘까? 그렇게 스폰서 지원을 해주니까 자기 아버지 말을 좀 들어야 되겠죠.
예, 그 반은 들어야 돼. 지금 웬만하면 들으려고 해야겠습니다.
예.
저는
네. 그런데 만약에 자기가 안 들으면 아버지가 그걸 끊어버리면 어떡할래요? 자기가 아르바이트한 돈이 아버지가 지원해 주는 것보다 더 많이 벌어요, 적게 벌어요?
어 적게 벌 적게 번 경우
그럼 자기가 계산을 딱 해봐야지.
예,
아버지 말 뭐 좀 들어주고 이렇게 잠도 자고 밥도 얻어먹고 옷도 입고 용돈도 받고 학자금도 받는 게 나한테 유리한가? 아버지 말 안 듣고 나가서 내가 아르바이트 해가 학교 다니는 게 유리한가? 계산해 보니까 자기가 적어도 이렇게 젊은이라면 이게 어느 게 더 나한테 유리한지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아, 아버지한테 말 듣고 있는 게 졸업할 때까지는 듣고 있는 게 유리하다.
예,
이게 수입이 더 많다 하면 들어야지. 수입이 많은 쪽으로 가야지 수입이 적은 쪽으로 갈 필요는 없잖아.
예,
안 그래요? 그러니까 아버지 말을 들어야 된다 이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하는 사업하고 아버지 말 듣는 사업하고 요 직장하고 요 직장하고 두 개를 계산해 보니까 이쪽이 수입이 더 낫다.
예, 제가,
그러면 현명하다면 이쪽 직장을 구하지 뭐 때문에 저쪽 직장을 구해요. 자기는 지금 요 직장도 하고 저 직장도 두 개 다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예,
그래, 그건 나도 이해가 돼요. 근데 아버지가 그 두 개 다 하는 건 싫다잖아. 그건 내 직장에 다니든지 그쪽에 가고 싶으면 이쪽 직장 끝내고 저쪽에만 가라든지 이러니까 내가 계산해 보니까 둘 다 하면 좋지만은 둘 중에 하나밖에 할 수 없다면 수입이 많은 직장이 더 유리하지 않느냐 이 말이야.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자식이니까 아버지 말을 들어야 한다는 그런 의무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예,
내가 계산을 딱 해보고 아, 두 개 다 하면 물론 더 좋지만은 두 개 다 할 수 없을 때는 내가 수입이 많은 쪽을 선택하는 게 나한테 유리하다 이 얘기.
아, 예, 아, 예, 그, 그, 그 스님의 말씀 이야기입니다만 제가 그 학업에 이- 그 평일만 하는 게 아니라 주말 알바로만 해가지고 그냥 그 간단하게라도 한 걸 하려고 하는데 그,
어. 그럼 아버지한테 얘기하면 되지. 아버지, 내가 아버지가 준 요 직장을 완전히 그만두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평일에는 공부하고 주말에 내가 아르바이트로 저쪽 직장을 조금 하고 싶은데 안 될까요? 물어봐야지 뭐. 물어보고 오케이 하면 부수입으로 좀 얻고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방법이 없잖아.
어, 제가 최대한 그 타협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협을 봐야지. 이건 아버지하고 타협을 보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라고 하면 내가 억압이 된다면 아버지라고 하지 말고 스폰서.
예,
나를 후원해주는 스폰서하고 내가 어, 타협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기한테 한 달에 이백만 원 공부, 공부하라고 이백만 원 스폰서를 지원을 해주는데 자기가 공부를 안 하고 자꾸 아르바이트 다녀. 그럼 난 너 공부 안 하려면 내 이백만 원 끊는다. 그럼 자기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 하면 백만 원 벌고 어, 내 후원은 이백만 원이면 자기가 머리가 돌아가면 어떡하겠어요?
뭐 이백만 원 받는 게 낫잖아.
예.
그러면 안 주면, 안 하면 내가 끊어버린다. 그러면 둘 다 나한테도 이백만 원 받고 아르바이트가 백만 원 받고 삼백만 원 벌면 좋은데 둘 중에 다 겸할 수가 없을 때는 둘 중에 이익되는 거를 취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 것처럼 아버지가 문제가 아니고 이제 스무 살이 넘었기 때문에 이 스폰서예요.
예.
그러니까 좋은 스폰서를 내가 하나 뒀는데 그 스폰서를 굳이 끊을 필요가 없지 않느냐.
예.
그렇다고 평생 스폰서 후원만 받고 살 수는 없잖아. 그죠?
예. 그래서 저도 그, 예.
졸업, 졸업하고 나서 아버지하고 먼저 타협을 좀 해보고 안 되면 이, 이 큰 스폰서를 끊지 말고 놔놨다가 졸업하고 일본으로 가서 끊어버렸어요.
예. 예. 저, 예. 예.
예.
음, 감사합니다.
제 지금 얘기 잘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자식이니까 부모 말을 들어야 된다 이런 논리가 아니에요. 자식이니까 부모 말을 들어야 된다 이러면 이건 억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스무 살이 넘었으니까 내가 자립을 해야 되는데 후원을 받고 있으니까 후원한 사람의 의견도 좀 존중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나는 후원도 싫다. 내 주체적으로 살겠다. 그러면 들어, 안 들어도 돼요, 안 돼요? 안 들어도 돼요. 부모 말 안 들어도 스무 살 넘으면 부모 말 안 들어도 되나 안 되나? 돼요. 근데 여러분들의 욕심은 어떠냐? 돈은 후원받고 싶고 말은 안 듣고 내 맘대로 하고 싶고, 이건 욕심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식이니까 부모 말을 들어야 된다? 아니에요. 스무 살 넘으면 안 들어도 돼요. 또 자식이니까 도와줘야 된다? 아니에요. 스무 살 넘으면 안 도와줘도 돼요. 그러니까 스무 살이 넘으면 이제 계약관계, 계약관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식이 말 안 듣는다고 자식이 말한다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화낼 필요가 없어요. 내 말 안 들으면 뭐 하면 된다? 스폰서를 끊어버리면 돼요. <laughs> 그리고 부모 말 듣기 싫으면 나도 뭐 하면 된다? 스폰서를 거부해버리면 돼요. 아, 나 후원 안 받고 자립하겠습니다. 이러면 돼요. 여기는 보호자와 미성년자라고 하는 관계가 아니고 이제는 성인과 성인의 관계로서 서로 자신의 이해를 갖고 계산을 하면 돼요. 그래야 현명하다 얘기. 근데 여러분들은 자식이니까 서른 살이 돼도 도와줘야 된다 해서 부모한테는 자식이 무거운 짐이 되고, 자식은 부모 말을 들어야 된다 해서 서른 살 먹는 자식이 부모의 노예처럼 사는 거는 올바른 인간관계가 아니다.